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할 종이접기는 바로바로 짜자잔! 오징어예요. 다리도 있죠? 귀엽죠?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합니다. 선생님은 분홍색 오징어를 접을 거니까 분홍색이 바닥으로 향하게 할게요. 제일 처음으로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네모로 접어주세요. 펴주고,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네모를 접어줄게요. 다 됐으면 펴주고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다음은 이렇게 살짝 돌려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세모로 접어주세요. 다 됐으면 펴주고, 자, 피면 어때요? 이렇게 더하기 모양이 생기고 가운데에는 선이 하나가 더 생겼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요 위쪽 네모를 가운데를 향해서 반만 네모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반만 네모 접기 됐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반을 향해서 요쪽만 반만 또 네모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이 모양에서 요렇게 살짝 돌려주세요. 요 윗부분이 오징어의 요 귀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이번에 조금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이번에는 여기를 살짝 펴준 뒤에 요렇게 펼쳐서 눌러줄 거예요. 됐나요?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서, 자, 이 모양이었죠? 여기서 펼쳐서 이쪽을 살짝 눌러주면서 원래대로 접으면 요렇게 삐죽 튀어나온 모양이 완성돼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여기 위에 이 삐죽 튀어나온 부분을 반, 반대쪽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볼까요? 넘겨줘 볼까요? 이쪽에도 선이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반대쪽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줘 봅시다. 됐나요? 그러면 이 친구를 다시 가운데로 데려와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벌려서 꾹 눌러주면, 자, 사각형 모양이 생겨요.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생겼어요. 그 다음은 이 사각형 모양을 누르고, 자, 이 가운데와 여기 끝이 만나도록 삼각접기를 해줍니다. 삼각접기를 할 때는 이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해야 예쁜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쪽도 해줄 거예요. 반대쪽도 삼각접기를 해주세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쪽부터 이 귀를 살짝 열어서 이 삼각접기 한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고, 닫아줘 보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넣어주고 닫아주고. 여기까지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다시 열어서 이번에는 이쪽 위에가 여기 가운데를 향하도록 삼각접기를 한번 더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더 해주세요. 자, 삼각접기 됐나요? 자, 그럼 귀를 다시 덮어주고 반대쪽도 여기가 가운데로 오도록 삼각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귀를 다시 눌러주세요. 자, 어때요? 여기 윗부분 모양이 비슷하게 나왔죠? 자, 그리고 보면 여기 선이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 선은 조금 있다가 금방 쓰일 거예요. 먼저 여기 끝이, 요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었나요? 자, 반으로 접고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 방금 봤던 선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 남기고 옆에가 조금 남죠? 조금 남기고 잘 접어질 거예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아까 접은 선대로만 조금 남기고 접어주세요. 됐나요? 자, 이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짜자잔. 어때요? 오징어 모양이 나왔죠? 자, 근데 오징어는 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다리가 없죠? 자, 그럼 다리를 한번 오려줘 볼게요. 가위를 들고 먼저 가운데 반을 잘라 볼게요. 자를 때는 요 끝까지 자르지 말고 한 요 정도 끝에 조금 남기고 잘라주세요. 선생님이 자르는 만큼 잘라도 돼요. 자, 요 정도 잘라주고 두 개로 됐죠? 자, 그러면 요쪽 한 개에 또 반을 잘라줍니다.
잘랐으면 이쪽도 반을 잘라주세요. 자, 다리가 이렇게 생겼죠? 조금 더 많은 다리를 위해서 여기 맨 끝쪽 다리도 살짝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반으로 잘라주세요. 자르고 다시 만들고 이쪽도 살짝 펼쳐준 다음에 잘라주고, 자, 다시 앞면을 볼까요? 자, 다리가 많이 생겼죠? 자, 다리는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눈과 입을 그려줍시다. 선생님은 간단하게 동그란 눈을 그려줄게요. 동그라미 안에 눈동자, 또 동그라미 안에 눈동자, 웃는 표정. 그런 귀여운 오징어가 완성됐죠? 여러분이 더 예쁘게 그릴 수 있으면 그려도 돼요. 자, 선생님과 오징어를 만들어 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선생님과 함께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할게요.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와 함께 여러분을 만나도록 할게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